명절 전에. 그치? 제일 중요한 거 머리에 파마하고. 옛날에는 목욕탕이 어디가 있냐? 나는 목욕물이 원래 그렇게 회색인 줄 알았다. <laughs> 이 그 부엌 바람은 송송송 불어오는데 물을 그냥 돼지 쌈새끼 끓여가지고 있잖아. 큰 빨간 고무다라에다가 대대로 오손도손 언니부터 씻기기 시작해갖고 맨 마지막에 내가 씻잖아. 그럼 때국물만 전부 다 건져내고 거기다 뜨거운 물 붓고 뜨거운 물 붓고 뜨거운 물 붓고 이래갖고 아니 그냥 쾅 눌러 앉히면 왜 여기 뜨겁다고 팔딱팔딱 뛰고, 제일 뜨거운 것이 여기 오금쟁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모가지 여기를 껍데기를 벗겨불지 때를 벗긴 것이 아니여. 껍데기는 또 세 타입보다 세 타입 보면 있잖아요. 이거 씻기면 엄청 아파. 그래갖고 쬐깐해가지고 있잖아. 요러고 어그적 빠그적 이렇게 걸어다녀. 이렇게 딱지가 다 진다 또. 그 <laughs> 때 벗긴 데가 딱지가 다 져. 껍데기 벗겨나가지고. 그래갖고 이제 이 껍데기 벗겨질만 하면 또 추석 들어와서 목욕한다.